누구의 손일까요? 바로 오늘의 주인공 헌티비 개국 축하 방송 울림 콘서트 에필로그. 살아있는 방송 헌티비. 감독님 어딜 만지세요 지금?
아, 기타.
아, 기타요? 난 또 바지를 혹시. 절대 예, 저희가 두 가지를 추구하죠. 예, 그거하고 그거만 없으면 됩니다. 예.
품격 있는 방송을 추구합니다.
고퀄리티 최고의 콘텐츠를 지향, 지양이 아니라 지향은 없는 거죠. 지향하는 네, 헌티비 오리지널의 뜻이고요. 노스텔지아 향수 7080, 그 다음에 아날로그 따뜻한 방송 헌티비. 자, 오늘 울림 콘서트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즐거웠고요. 뜻깊었네요. 네, 사실 처음엔 좀 어이가 없었고 기대한 것도 없었는데 좋았던 것 같아요. 일단 많은 사람들이 저희를 도와주셨고,
특히 어떤 분들이 thanks to인가요?
Thanks to 뭐 몽땅 다죠.
네. 그래도 이름을 한 번씩 얘기해 주시는 게. 네.
예, 그리고 매너뮤직 관계자들.
네.
그리고 저에게 생선구이를 사주신 이치형.
어머.
예, 그 형은 저하고 돈독합니다.
네.
예, 그 형이나 저나 쓸개가 없습니다.
아.
같은 수술을 했네요.
네.
그분이 덕담을 해줬어요.
네.
조금만 있으면 괜찮으시니까 그때 다 먹어라.
아, 네.
먹고 싶은 거 다 먹을 수 있는 날이 곧 온다.
네. 네네.
근데 좌회전 해야 돼?
예, 좌회전. 네. 사실은 직진만 하는 방송인데 우리가 서울을 가기 위해선 좌회전 한번 했고요.
아닙니다. 직진해도 됩니다.
네, 직진. 그래서 특별히 오늘 뒷좌석에도 여러분들이 네, 같이 해주셨고요. 네. 그래서 특별히 오늘 업로드를 신경 써주신 분들도 많고.
네네.
네네. 그래서 있고, 이 음악은 혹시 어떤, 아까 그 잠깐 소개를 못했는데
네. 소년 기타리스트 이민우가
소년
즉흥적으로 연주하는 거예요. 즉흥.
이게 즉흥이라고요?
애드립으로 필.
진짜로?
그냥 하는 거예요. 그냥.
천재 보이 아닙니까? 앞으로 네.
아니, 이 정도는 다 합니다.
제가 듣기에는 promising, 뭔가 전도 유망한, 앞으로 미래가 촉망받는 우리 기타리스트 이민우, 정말 미래가 촉망받는 분이라고 생각하고요.
네. 네.
관계는 더 이상 묻지 않겠고요.
네.
그래서 오늘 전체적인 개국 축하 방송 및 울림 콘서트에 대해서 이제 최종 에필로그 한 말씀만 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뭐 우리는 미래를 지향합니다. 우주를 지향합니다.
우주 밖으로 있죠 이미. 네. 헌티비는 쭉 앞으로의 활동 계획은요?
재패하겠습니다.
네, 앞으로의 활동 계획.
재패하겠습니다.
재팬 뭐라고요?
역사를 새로 쓰겠습니다.
아, 예, 예, 역사를. 그러면은 우리가 또 다른 콘텐츠에서는 언제쯤 만나뵐 수 있을까요?
글쎄, 제작진한테 달려있죠.
네. 아니, 아까 또 계획도 말씀하셨는데 셀카로 하시면 되죠.
저를 따라다녀야 되는데 걔들이 따라다닐 수 있을는지 모르겠어요. 아, 그런 걸 못해요.
아, 네. 그리고 뭐 아까 계획도 조금 말씀하셨는데
아, 제주도에서 10월 14일에 그 모네에서 드뷔시를 듣다라는 미술과 클래식을 접목한 콘서트 제가 기획을 했고,
대단한 콘텐츠입니다.
노래를.
예, 그래서 제가 또 해설을 합니다.
네.
그래서 그때 아주 좋은 계획이 있어요. 보트도 탈 거고요.
네.
몸을 만들어서 그때는 좀 와인을 좀 마시려고 하고요.
네.
제주도에 생각해보니까 지인이 많더라고요. 거기 영화 감독도 있고 또 학원 원장도 있고,
네. 정말 헌티비에 무궁한 패널들이 많군요.
예, 거기 있는 애들하고, 예, 2박 3일 일단 예정하고 가는데, 예, 필 받으면, 예, 4박 5일로 빌릴 예정.
헌티비의 콘텐츠가 마를 날이 없습니다. 정말.
그리고 이제 또 그 개그맨 김미아 씨하고도 또 계획하는 게 있어요.
어머. 어머.
코미카페라는 데서 또 퓨전 국악 그룹 훌이 공연을 합니다. 그 공연 현장에 제가 있을 거고요.
풀이요?
훌, WHOOL.
어우, 대단하십니다. 영어 발음도 대단하신데.
훌과 함께 공연할 때,
예, 예, 예. 아니, 도대체 우리 이현석 감독님의 무한변신 어디까지인지 모르겠습니다. 이 여러 가지로 스케줄도 바쁘신데 오늘 여하튼 헌티비 개국 축하 방송 이제 마무리할 시간이 돼가지고요.
네,
네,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하시죠.
집에 가서 얼른 자고 싶고요. 아, 오늘 또 축구가 있을 것 같습니다. 프리미어 리그 봐야죠.
네. 저희가 나중에 그 헌티비에서 축구 방송도 하나요?
아, 좋죠.
왜냐면 축구 모니터 켜놓고 하면 되거든요.
아, 가능한가요?
아, 충분하죠.
그러면, 아유, 라디오식으로 화면은 볼 필요 없어요.
네.
제가 그 프리미어 리그 라리가 자신 있습니다. 선수들 다 잘 알고요.
뭐 어디 가요?
라리가, 스페인 리그, 인간아.
아, 예, 몰라가지고 집에 가는 줄 알고 라리가. 네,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제가
네. 그래서 자, 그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끝이에요?
네.
네. Have a good time!